여러분, 시바이누 대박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시바이누의 자사 토큰인 본 토큰을 상장시킨다는 소식인데요. 최근에 시바이누 커뮤니티에 대한 신뢰도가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이 커뮤니티의 지원을 바탕으로 상장하면 본 토큰을 통해 결국 시바이누의 지위가 엄청나게 향상될 수 있고 바이낸스라는 통로를 통해 시바이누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결국 시바이누는 이번 본 토큰 상장을 통해 밈코인이라는 라벨을 넘어서 시장에서 진지한 플레이어로서 입지를 굳건히 하려는 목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창시자는 이에 대해 다가올 토큰에 대해서 설명하며 이것이 밈코인을 유틸리티 토큰으로 전환시킬 것이라고 강력하게 외쳤는데요. 새로운 시바이누 토큰의 상장 소식에 1조 3천억 마리의 고래 활동이 일어나면서 시바이누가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는 시그널을 알려줬는데요. 오늘 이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빨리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만큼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4만 명 달성하기. 그래서 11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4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100명을 추첨해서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3월과 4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100개씩 약 10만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시바이누 엄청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이 본 토큰이죠. 시바이누의 자사 토큰을 상장시킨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최근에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엄청나게 신뢰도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자체적인 커뮤니티의 지원을 바탕으로 해서 본 토큰이 상장하게 되면 결국에는 시바이누의 지위가 엄청나게 같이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라는 이 세계 최대 거래소를 통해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이 엄청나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바이낸스 같이 이런 엄청난 사이즈의 주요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되면 암호화폐 가격이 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토큰이 바이낸스에서 인기를 얻었을 때 수요 자체가 엄청나게 급증을 했는데, 이게 보시게 되면 거래소가 투자자를 위해서 주요 게이트웨이, 그러니까 상승을 위한 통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대한 시바이누의 입장도 지금 정확합니다. 보시게 되면 이 패러다임을 활용하기 위해서 본 토큰이라는 이 패러다임을 정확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지금 입지를 계속해서 굳혀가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밈코인이라는 이런 라벨을 넘어서 시장에서 진지한 플레이어로서 다른 대형 토큰들처럼 입지를 계속해서 굳혀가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 결국 본 토큰이 시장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시바이누도 같이 상승을 할 수 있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이러한 그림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본 토큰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조금 뭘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 이 시바이누가 동물을 상징해서 만든 코인이죠. 일본의 시바견을 메인 테마로 해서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의 뼈입니다. 우리가 본이라는 거는 뼈를 의미하죠. 이 코인에 있어서 동물에서 파생돼서 나왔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도 이렇게 보시면 뼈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 뼈에 지금 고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약간 재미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의 하위 개념으로 파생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시바이누 창시자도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설명을 하면서 이 본 토큰에 대해서 다가올 토큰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꺼내면서 커뮤니티에 입을 벌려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Shiba Inu's ready to conquer the virtual world. 한마디로 가상세계 정복 준비 완료라고 표현을 하면서 자, 이런 엄청난 자신감을 지금 엿볼 수가 있죠. 결국 시바이누의 하위 토큰을 생성하고 이것을 상장시킴으로 인해서 지금 시바이누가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밈코인에서 위치가 올라가면서 유틸리티 토큰, 제가 지속적으로 홀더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내용이죠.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유틸리티, 모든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토큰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의미로 지금 이 밈코인 본 토큰이 상장이 되면서 시바이누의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바이누 토큰이 상장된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지금 1조 3천억 마리의 시바이누 고래들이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바이누가 본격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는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는데 1조 3천억 개라는 이 거래소 자금 유출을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한다라는 얘기는 지금 코인에 대해서 강력한 매수 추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시바이누의 고래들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장기적으로 코인을 보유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시바이누의 경우를 봤을 때 고래 매수가 계속해서 증가한다라는 건 강력한 강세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가 나왔을 때 계속해서 잠재적인 상승이 나왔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차트상에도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자, 1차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나서 지금 어떠한 구간이다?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데, 자, 이 하방을 잘 보셔야 돼요. 이 하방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 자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시키고 하락시키고 다시 상승시키고 요것을 계속해서 반복시키는 이유는 이 구간대가 가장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이죠. 자, 제가 지속적으로 홀더님들께 언급을 드렸지만 지금까지 이 추세 라인을 돌려놓는 구간이에요. 이 두 개의 추세 라인. 자, 하나는 윗꼬리 추세 라인이고요. 하나는 봉 추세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두 군데를 전부 다 돌파시킨 구간이 지금 나오게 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내기 위해서는 지금 상단에 있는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시켜야 되는데 이러한 소화시키는 과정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제가 이 차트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 지표, 이 고래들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로 나오는 지표가, 자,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게 buy 신호 그리고 셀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정확한 신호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 구간대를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빠질 때는 어떻게 한다? 일시적으로 비중을 줄이고 나서 다시 매수 신호가 뜰 거예요. 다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잡아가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러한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홀딩 하시는 거죠. 홀딩하면서 고래들이 이 구간을 점차적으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마치고 나서 뚫어냈을 때 다시 한번 수익을 챙기는 이러한 전략들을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지표가 살짝 바뀐 것을 느끼실 거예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지표랑 살짝 바뀐 것을 느끼실 텐데, 자, 이 PDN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직접적으로 개발한 PDN 지표가 원래 2.0 버전을 계속해서 홀더님들께 보여드렸어요. 근데 지금 업그레이드가 돼서 3.0 버전입니다. 더욱더 수익률이 좋아지고 더욱더 면밀하게 고래들의 지표, 고래들의 이러한 시그널들을 볼 수가 있는 지표고, 자, 바뀐 점을 살짝 보시게 되면 이 초록색이 뜹니다. 상승 시에는 캔들의 색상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하락 시에는 빨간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더욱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편하게 좀 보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라인이 있기 때문에 상단 라인을 이탈했을 때는 우리가 매도 신호로 보실 수가 있고, 자, 이 구간대 초록색 라인을 돌파시켰을 때는 buy 신호가 같이 나오게 되면서 매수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편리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시바이누 주주님들께서는, 시바이누 홀더님들께서는 반드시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업그레이드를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께서도 추가적으로 오늘 전부 다 연락 주셔서 이 지표 받아가시면 되고, 우리가 중요한 거 이 시바이누 일봉상에서 계속해서 대응을 해나갈 겁니다. 제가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대 지금까지 하락을 전부 다 돌려놓는 구간대요. 이제부터는 상승이 나올 건데 언제부터 상승이 나오냐면 우리가 이 구간대에서 한 번 더 물량들을 털고 나서 본격적으로 위 상단 구간을 뚫어냈을 때, 이 시기가 제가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11월 달, 11월 초에 우리가 미 대선 이후에 변동성이 굉장히 급변하는 시장이 오게 됩니다. 이러한 구간대에서 반드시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우리는 상승하든 하락하든 무엇을 봐야 된다? 이 지표 시그널대로만 매매를 하게 되면 우리는 절대 실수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연하게 대처하면서 수익을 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리는 이 신호대로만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상승했을 때 마찬가지로 이 구간대 buy 신호가 나오고 300에서 400% 수익을 챙기고 나서 이 하방 구간에서 셀 신호 이후에 buy와 셀 신호가 지속적으로 나와줬죠. 이런 구간대들 전부 다 먹으면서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buy와 셀 신호에 따라서 상승할 때도 수익을 내고 반대로 하락할 때도 우리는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기면 됩니다. 자, 이러한 전략들을 홀더님들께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갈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표 안 받아가시고 소통방 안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오늘 반드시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지표 공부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계속적으로 어려우신 부분들 계속 공부를 시켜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금전 요구가 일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면 나가셔도 괜찮을 정도로 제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제가 사용하는 지표로 전부 다 좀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죠. 자, buy와 셀 신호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우리가 이렇게 단타 수익으로도 계속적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시바이누 대응을 하면서 지금 변동성이 나오는 코인들, 시장이 빠질 때는 우리는 이거에 맞춰서 숏 신호에 따라서 들어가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또 상승 수익을 먹으면서 계속적으로 갈 거기 때문에 주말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주말에 우리가 변동성이 커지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단타 수익으로 5수익 먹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최소입니다. 우리 홀더님들 보시면 이 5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게 우리가 시간봉이나 혹은 분봉으로도 이러한 신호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 5수익에서 많게는 15, 20수익까지도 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빠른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방에서 같이 진행을 하면서 어려우신 부분이라든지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은 같이 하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표를 이렇게 드리면 직접 활용하셔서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 되고, 저한테 해주실 거 고맙다라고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부탁드렸듯이 금전에 대한 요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차트일보 4만 명까지 달성을 하고 이게 저한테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금전보다 저한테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해주시는 거에 대한 대가로 제가 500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과 300만 원의 지표를 선물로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거죠. 제가 정말 열심히 개발해서 드리는 만큼 이만큼 수익을 많이 많이 내주시면 저한테 그만큼 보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표를 받아가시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일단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죠. 여기서 숫자 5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5번 지표 핸드폰 번호 뒷자리 입력해 주시게 되면 저희가 직접적으로 이 공식 채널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인지 확인을 합니다. 1차 확인을 하고 댓글에도 2차 확인을 통해서 이 프로필을 보면 저희 채널을 진짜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진행하는 이유는 지금 최근에 지표를 가져가서 다른 데다가 팔아먹는 사람들이 실제로 발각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가장 중요한 게 보안이죠. 보안을 지켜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수익을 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구독자님의 보안을 지켜드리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진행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러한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러한 보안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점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구독 버튼 그리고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말씀드렸듯이 공식 채널인지 차트일보 공식 채널, 사칭 채널을 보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공식 채널인지 확인하신 이후에 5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댓글에도 동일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우리 구독자님인지 확인을 하고요. 바로 이 업데이트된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는 더 나은 승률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주식 한 10년 정도 그리고 코인 한 10년 정도를 진행을 했는데 가장 많이 해보고 매매를 진행하면서 승률이 좋았던 지표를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이러한 수식들이 가장 시장에서 잘 먹히는 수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저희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더 좋은 것을 우리 홀더님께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표 업그레이드 받아가시고 아직까지도 지표를 안 받아가신 분들은 굉장히 쉬워요. 요거를 TradingView 하단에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하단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시게 되면 저와 동일한 이 셀 신호, buy 신호가 뜨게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 일봉뿐만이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시간봉이나 분봉으로도 활용하면서 계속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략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나는 좀 세팅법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하지 않다라고 하시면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도움을 좀 드려보면서 깔아드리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하는 일이 이거예요. 우리 홀더님들 더욱더 승률을 높여드리고 수익을 조금 더 드리는 게 저의 목적이기 때문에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건 이제 구독이죠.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제가 얼마든지 더 많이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100%가 주말까지 정말 파이팅해서 영상을 찍는 만큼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자, 이제 11월이 시작된 만큼 정말 그동안에 내가 여러 가지 손실을 보고 어려운 점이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부터 정말 바꿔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전부 다 수익 전환해서 바꿔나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발받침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면서 옆에서 계속적으로 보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자, 주말에도 저희는 지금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같이 좀 나는 하면서 수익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좀 연락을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